안녕하세요. 로그스탁의 남강호입니다. 카메코의 상승은 어디까지일까요? 올 초 기준 마이너스 37%의 하락 후에 반등이 시작되면서 현재는 하락을 회복하고 올 초 기준으로 플러스 50% 가까이 더 상승하고 있던 이 종목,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데요. 왜 지금 카메코를 다시 봐야 하는지, 7월 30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기회와 리스크는 무엇인지 카메코의 진짜 상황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미국장은 지수별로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우지수와 S&P 500은 상승한 반면 나스닥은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하며 차별화된 장세가 전개됐습니다. 먼저 S&P 500 지수는 전일 대비 4.02포인트 오른 6309.62로 마감했습니다. 상승률은 0.06%로 에너지와 금융업종 중심의 견고한 흐름이 지수를 받쳐줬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179.37포인트 상승하며 44,502.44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상승률은 0.4%로 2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우상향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82.49포인트 하락하며 2892.69로 마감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0.39%로 주요 기술주의 조정이 나스닥 지수에 영향을 준 모습입니다. 오늘장의 핵심은 바로 실적 실망과 차익 실현입니다. 전일장 마감 이후 발표된 일부 기술주의 실적이 시장 기대에 못 미치거나 가이던스가 부진했던 점이 기술주 전반에 대한 부담으로 작용했고, 이에 따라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큰 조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일부 AI 반도체, 클라우드 관련 종목에서 매물이 집중되며 단기 고점 논란이 불거졌고, 그동안 강하게 올랐던 메가캡 종목들에도 숨고르기가 나타났습니다. 반면 다우지수는 경기 방어주와 배당주, 금융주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오히려 금리 안정 흐름 속에서 수급이 유입되며 상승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S&P 500은 이 두 흐름 사이에서 중립적인 움직임을 보이며 지수 전체의 흐름이 점차 종목 장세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번 주 중반으로 예정된 테슬라와 메타의 실적 발표, 그리고 주 후반의 연준 인사 발언과 경제지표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장은 나스닥의 조정과 다우의 상승이 맞물린 혼조세였고, 시장은 실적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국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번 주 후반까지 예정된 실적 이벤트를 중심으로 섹터별 전략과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검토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카메코는 세계 2위의 우라늄 생산 기업으로 캐나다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글로벌 원전산업 확대 흐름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고 있는 종목 중 하나죠. 특히 미국, 유럽 등 탈탄소 정책 강화와 함께 원자력 발전 수요가 급증하면서 카메코는 단순한 광산 회사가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마켓비트 기준 무려 13곳의 중개기관이 buy 혹은 strong buy를 유지하고 있고 평균 목표 주가도 80달러 이상으로 상향 조정된 상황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가 아닙니다. 실적을 봐도 이유가 있거든요. 올해 들어 카메코 주가가 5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S&P 500이 6%대, 동종 원자력 섹터가 18% 상승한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초과 수익을 기록한 거죠. 특히 전년도 동기 대비 44%에 달하는 영업이익 증가, 24%의 매출 증가가 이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옵션 시장에서 재미있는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풋옵션, 그것도 55달러와 65달러 구간의 거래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현재 풋콜 비율이 2.22까지 상승했다는 건 단기적으로 조정을 우려하는 투자자들이 늘었다는 뜻이죠. 그럼 왜 이렇게 움직일까요? 바로 7월 31일 예정된 2분기 실적 발표 때문입니다. 시장에서는 EPS 0.36달러, 매출 6억 8천만 달러 수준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 수치는 전년 대비 각각 270%, 56% 증가한 수준입니다. 이게 현실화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겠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기대치를 밑돌 경우에는 단기 조정도 감수해야 할 겁니다. 현재 카메코는 일반적인 가치 투자 기준으로는 분명 고평가입니다. 하지만 원자력 섹터의 구조적 성장성과 기후 대응주라는 특수성, 그리고 미국 EU의 전략적 지원까지 고려하면 단순한 숫자만으로 판단하긴 어렵습니다. 혹시 이런 이슈들을 보면서 아, 지금이라도 카메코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시는 분들 계시죠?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남겨주시면 눌림목 구간, 목표가, 매도 시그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고 정보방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좋은 종목들 설명 듣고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적인 우상향 추세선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저점을 한번 찍고 그때부터 계속적인 상승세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올해 저점 기준으로 현재 상승폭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127%에 가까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준 건데요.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최근 움직임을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구름대 돌파되면 상승 이후에 구름대 이탈되면 큰 폭의 하락. 이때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움직임입니다. 그 폭만 다를 뿐이지 상승과 하락 주기는 거의 일정하게 움직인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구름대 돌파 나왔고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온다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 하지만 여기서 잘 지지해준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반등세 나오면서 추가 상승 여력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구간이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7월 31일 실적 발표 전까지 변동성이 확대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기존 보유자분들께서는 뭐 일부 이익 실현 또는 헤지 전략을 좀 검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실적 서프라이즈가 발생을 한다면 목표가가 뭐 85달러에서 90달러까지 열려져 있다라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코는 진짜 승부처 앞에 서 있습니다. 7월 31일 실적 발표 그리고 하반기 원전 관련 정책 발표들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조금의 타이밍과 전략만 잘 가져가면 여러분도 이 흐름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에 숫자 1만 남겨주시면 실전 대응 전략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종목과 테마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강호였습니다.